안녕하세요. 박앤박 부동산 티비입니다. 인천에서 가장 뜨고 있는 지역, 바로 청라국제도시 청라 아리스타 특별 할인 분양 소식 있어 얼른 알려드립니다. 전호실 프랜차이즈 오 년 임대 확정되어 분양 즉시 수익이 가능하다고 하며 상가에선 쉽게 볼 수 없는 칠 퍼센트에서 십이 퍼센트대 수익률과 파격적으로 낮은 자부담금의 상가 분양 기회. 박앤박 부동산을 통해 분양하시면 특별 할인도 해주신다고 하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 그럼 청라 아리스타 상가는 어떤 곳일까요? 개발 호재가 가장 많은 청라국제도시 내에 위치해 있으며 교통과 교육, 생활 인프라를 다 갖추고 있어서 장점이 너무나도 많은 상가입니다. 대지면적, 연면적 참고하시고 여유로운 지하주차장과 지하 일 층부터 삼 층까지 총 서른일곱 개의 상가 호실, 그 위로는 오피스텔이 자리하고 있는데요. 입지 조건 먼저 꼼꼼히 살펴봐야겠죠. 아리스타 상가 앞엔 바로 커넬웨이가 지나가고 인근에 청라 호수공원이 있어서 쾌적한 자연환경을 누리며 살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준공 예정인 세계에서 여섯 번째로 높은 빌딩, 청라국제도시 랜드마크가 될 시티타워와도 도보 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 청라 아리스타 상가는 청라지구 중심 상업지구에 위치해 지하철 역세권, 아파트 오피스텔 밀집지역, 수변 조망권까지 다 갖추고 있으니 인구 유입이 많은 중심가에 위치해 전호실 상가는 이미 오 년 임대가 완료되어 있습니다. 청라지구는 지금보다 앞으로가 더욱 기대되는 곳입니다. 더 자세히 살펴볼게요. 이렇게 많은 호재들이 개발될 예정으로 청라는 인천 송도를 이을 두 번째 대규모 국제도시인데요. 아리스타 상가를 둘러싸고 지하철, 제삼 연육교, 호수공원, 커넬웨이, 시티타워, 스타필드, 금융타운, 의료타운 등 앞으로가 더욱 기대되는 곳인 만큼 지금 특별 할인받고 상가 분양하셔서 즉시 수익 창출하는 것 너무나 추천드립니다. 상가 투자는 현재도 중요하지만 미래 가치를 더더욱 보셔야 합니다. 칠 호선 연장 노선 확정, 고속도로 인접하여 서울 도심 및 인천 전역으로 이동이 편리하고 이천이십오 년 개통 예정의 제삼 연육교는 영종과 청라를 이어주고 인천국제공항, 여의도까지의 거리를 가깝게 하여 외부 수요 인원도 더더욱 증가될 곳입니다. 인천 청라 아리스타 실제 외관 모습입니다. 우뚝 서 있는 모습이 너무나 멋지죠? 전 상가 호실은 두 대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으며 현재 상가 곳곳은 새 단장을 위해 인테리어 공사 중입니다.
부담 없는 투자금액 자부담 칠천팔백만 원부터 파격적인 수익률 칠 퍼센트에서 십이 퍼센트. 모든 상가는 프랜차이즈 오 년 임대계약이 완료됐기 때문에 분양 즉시 수익 창출 가능하다는 점 잊지 마세요. 층별 상가 단면도 보여드리겠습니다. 호실별로 분양 금액이 조금씩 상이하니 박앤박 부동산과 자세하게 상담 받아보시면 됩니다. 청라 아리스타를 둘러싸고 있는 아파트 세대수는 총 만 구백육십구 세대, 청라 아리스타 오피스텔 백이십사 세대 외에 인근 오피스텔 총 세대수 삼천팔백칠십구 세대까지. 인근에 인구들이 밀집되어 있는 곳으로 상가 수용 인원도 풍부한 편이며 당연히 공실 걱정도 없습니다. 인근 상가들과 평당 분양가 비교 한번 해드릴게요. 지하 일 층 수변공원 방향은 이천백오십만 원, 일 층 도로변 방향은 이천삼백삼십만 원, 이 층은 천백삼십만 원, 삼 층 팔백육십만 원으로 되어 있어 인근 수변공원 상가 대비 십 퍼센트 이상 저렴한 평당 분양가를 자랑합니다. 퍼펙트한 조건들로 모든 걸 갖춘 인천 청라 아리스타. 앞으로가 더욱 기대되는 개발 호재 많고 지하철과 고속도로 등으로 서울 도심 및 인천 전역으로 이동이 편리하여 인구 유입이 더더욱 많아질 인천의 핵심 청라국제도시. 프랜차이즈 오 년 임대 완료로 분양 즉시 수익 창출, 칠 퍼센트에서 십이 퍼센트의 파격적인 수익률, 자부담 칠천만 원대부터의 부담 없는 저렴한 투자 금액. 박앤박 부동산을 통해서만 특별 할인 분양이 가능하니 놓칠 수 없는 초대박 기회. 전화 문의 주시면 자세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인천 청라 아리스타 상가 특별 할인 분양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선착순 열 분께는 더더욱 큰 혜택이 있다고 하니 꼭 연락 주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